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세계의 민담, 전설, 설화 그리고 소설 코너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민담 중에서 폴란드 작품 한 편을 골라서 올립니다. 이야기는 가볍고 재미있지만 내포하고 있는 함의는 대단히 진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흥미진진하고도 감동을 주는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0여 년 전에 폴란드 베우하투프 근처의 산속에서 일어난 일이다. 예수께서 수행원으로 베드로를 데리고 잠깐 세상에 다니러 온 일이 있었는데 그때 베우하투프 숲에서 강도를 만났다.
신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예수께서 말씀하시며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다.
은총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아멘.
강도 중에 우두머리가 응답하고 물었다.
어디로 가는 길인가?
우두머리의 질문에 예수께서 무언가 말씀하려 하셨으나 베드로 성인이 재빠르게 대답했다.
배가 고파서 구걸하러 가는 길이요.
사실은 군중 집회에 설교하러 가는 길이었다. 비록 성인이긴 했지만 베드로는 본래 음식 욕심이 좀 많았다. 마침 배고프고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었던 베드로는 우두머리가 둘러맨 가방을 쳐다보며 잘 됐다 싶어 대답했던 것이다. 가방 안에 음식이 있을 거라 여겼기 때문이다. 그들을 바라보던 우두머리가 명령하였다.
우리와 함께 가자. 나이 많은 사람은 가방을 들고 땔감을 자르는 일을 하면 될 것이고, 젊은 사람은 불을 피우고 음식을 만들면 되겠구나. 함께 갈 텐가?
베드로 성인은 귀를 긁적이며 망설였다. 왜냐하면 장총과 구식소총 그리고 도끼 모양의 지팡이가 있는 것을 보고는 그들이 강도라는 사실을 이미 알았기 때문이다. 명색이 성인인데 강도들과 어울려 다닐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예수께서는 더욱 그러셨을 것이다. 그렇지만 무섭다고 귀만 극적일 수는 없었다. 베드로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듯 예수를 쳐다보았다. 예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합시다.
베드로 성인에게는 너무나 의아한 일이었지만 감히 반대할 수가 없었다. 첫째로 강도들이 무서웠고, 둘째로 예수의 말씀에는 무조건 복종해야 하니까 그랬다. 강도들은 베드로 성인에게 가방을 지우고 예수께는 단지 빵 몇 조각만이 들어있는 자루를 건넸다. 강도들은 먹을 것이 부족했는데 그들이 아주 먼 곳에서 왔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걷고 또 걸었다. 지옥처럼 뜨거운 불볕더위 속을 걷다 지친 강도들은 마침내 그늘 아래 누워 잠이 들었다. 베드로 성인이 예수께 말했다.
저들과 함께 있다가는 말썽에 휩싸이기 십상이니 빨리 도망갑시다요.
그렇지만 예수께선 말없이 고개를 저으셨다. 강도들이 깨어나고 그들은 다시 걸었다. 강도들은 모두 3명이었다. 저녁이 가까워지면서 식량이 부족하게 되었다. 결국 예수는 아주 조금밖에 드시지 못했고 베드로 성인은 아끼고 말고 할 것도 없었다. 모두 굶어 죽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음식이 그리운 상황이었다. 그러던 찰나에 나무 밑에 누워있는 노인 한 명을 발견했다.
무슨 일이냐?
우두머리가 물었다.
배고파 죽겠습니다.
노인이 대답했다. 그러자 우두머리는 숨겨놓았던 마지막 남은 빵 한 조각을 노인에게 건네주었다. 그리고 그들은 평야를 가로질러 또다시 걷기 시작했다. 그 순간 하늘에서 갑자기 얼음덩어리와 우박이 쏟아지면서 무서울 정도의 추위가 몰려왔다. 그러던 찰나에 그들은 평야에서 울고 있는 어린아이를 발견했다. 우두머리가 물었다.
아이야, 무엇 때문에 우느냐?
너무 추워요.
그러자 두 번째 강도가 자신의 모피를 벗어 어린아이에게 입혀주었다. 그리고 셔츠 한 장만 걸친 채 덜덜 떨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걸었다. 걷다가 그들은 불에 타고 있는 집을 발견했다. 애들이 밖에서 울면서 엄마, 엄마 하고 애타게 부르고 있었다. 그러자 세 번째 강도가 연기 속으로 뛰어들어가 불 속에서 아이들의 어머니를 구출했다. 그 와중에 머리카락이 다 타버렸다. 그래도 그들은 계속해서 걸었다.
마침내 하룻밤 묵고 갈 여인숙에 도착했다. 하지만 여인숙의 주인 여자는 그들을 정체를 눈치채고는 마을의 이장에게 전가를 보냈다. 배심원들과 마을 사람들과 함께 도착한 이장은 강도들을 포승줄로 묶었다. 물론 베드로 성인과 예수도 그들과 함께 묶이는 신세가 되었다. 사람들은 여인숙에서 그들을 끌고 나와 곡식 창고로 데려가서는 거기에 모두를 가두었다. 베드로 성인은 울음을 터뜨리며 예수께 낮은 목소리로 투덜댔다.
예수님, 제가 말했죠. 이놈들과 함께 있으면 틀림없이 말썽에 휩싸일 거라고요. 그대로 돼버렸으니 이 일을 어쩌면 좋습니까요?
예수는 아무 말씀도 없이 땅 위에 손가락으로 뭔가를 쓰고만 계셨다.
다음 날 아침 이장과 경관들 그리고 강도들 예수 그리고 베드로 성인은 모두 마차를 타고 도시의 법원으로 향했다. 법정에서는 무장한 경기병들이 죄수들을 에워싸고 있었고 책상 뒤에는 판사들이 앉아 있었다. 판사는 공교롭게도 강도들처럼 3명이었다.
너희들은 도둑질했느냐?
가장 나이 많은 판사가 물었다.
그렇습니다.
너희들은 방화를 저질렀느냐?
그렇습니다.
너희들은 살인했느냐?
그렇습니다.
예수와 베드로 성인에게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강도들이 여행 도중에 둘을 우연히 만나게 된 경이며 그들이 원했건 그렇지 않았건 자기들과 함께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했기 때문이었다. 가장 나이 많은 판사가 오른쪽에 앉은 판사에게 물었다.
이들에게 어떤 판결을 내리겠는가?
사형입니다.
가장 나이 많은 판사가 이번에는 왼쪽에 앉은 판사에게 물었다.
이들에게 어떤 판결을 내리겠는가?
사형입니다.
피고인 3명은 교수형에 처해질 것이니라. 그리고 너희 둘은 집으로 돌아가거라.
가장 나이 많은 판사가 강도들에게 선고하고는 예수와 베드로 성인을 돌아보며 말했다. 베드로 성인이 얼른 의자에서 일어나 갈 채비를 차리고 있는데 예수께서는 몸을 기울이고 손가락으로 마룻바닥에 뭔가를 쓰고 계셨다.
무엇을 적고 있느냐?
주임 판사가 물었다. 판사들도 배심원들도 그곳에 모인 누구도 이분이 바로 예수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
당신들의 판결을 적고 있소.
우리의 판결을 한낱 마룻바닥의 먼지 위에 적었단 말이냐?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고는 질문하셨다.
당신은 어제 무엇을 했소?
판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막대기를 들고 배고픈 자를 내치지 않았소?
다른 판사 2명과 배심원들과 법정의 모든 사람이 일제히 그를 쳐다보았다. 예수님은 오른쪽에 앉은 판사를 부르셨다.
당신은 어제 무엇을 했소?
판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를 피가 날 정도로 때리지 않았소?
나머지 판사와 법정의 모든 사람이 일제히 그를 쳐다보았다. 예수께서 왼쪽에 앉은 판사에게 몸을 돌려 물으셨다.
당신은 어제 무엇을 했소?
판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당신의 어머니를 집에서 쫓아내지 않았소?
법정의 모든 사람이 그를 쳐다보았다. 갑자기 법정 안은 파리의 날갯짓 소리가 들릴 정도로 조용해졌다.
그제야 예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베드로 성인을 쳐다보며 말씀하셨다.
자, 그만 여기서 일어서자꾸나.
예수의 머리 위로 후광이 빛났고 강도들은 마침내 이분이 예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강도들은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였다.
예수님, 세상의 주님이시며 은총이 가득하신 예수님.
예수께서 그들의 머리에 성호를 그으시자 그들은 사과나무 세 그루로 변하였다. 그리고 예수는 베드로 성인과 함께 사라지셨다. 사람들은 그제야 신께서 다녀가셨음을 깨달았다. 사람들은 예수 다음으로 더 이상 그 누구도 그 법정에서 판결 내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법원 건물을 허물었고 사과나무 앞에는 십자가를 세웠는데 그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다. 판사 셋은 도시에서 쫓겨나 멀리 멀리 유배되었다. 예전에는 이런 일들이 가끔 일어났다고 한다. 요즘은 더 이상 강도들도 없고 예수께서도 세상을 돌아다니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누가 알겠는가? 세상을 다니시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는지를. 요즘 세상 돌아가는 것을 봐서는 예수께서 우리 앞을 지나가도 서글프게도 우리는 당달봉사처럼 예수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경근 교수와 김지한 교수가 엮은 폴란드 유고편 세계민담 전집이 모본입니다. 위키백과와 나무위키의 기사와 사진을 빌렸습니다. 123RF, 핀터레스트, PNG트리, 러브픽, 캐티 이미지뱅크 그리고 아이스타크의 사진과 일러스트를 빌렸습니다.
쏘쿨 극장은 일주일에 2번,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 오전 11시 전후에 이야기 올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쇼츠는 가능하다면 매일 한 편씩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